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이수페타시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수페타시스 아주 강하게 지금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52주 신고가 구간을 계속 경신하면서 강하게 지금 상승하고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리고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6월 24일 나왔던 이슈네요. 자, 우리 주식 농부님들 더보기를 누르세요. 더보기 누르시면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샵이라 보통 얘기하는데 해시태그라 표현 쓰고 있죠. 자, 더보기 누르시면 해시태그가 나옵니다. 그걸 보시면서 제 설명을 귀로 들으시면 조금 이해가 빠를 겁니다. 굳이 이렇게 그냥 가만히 계시는 것보다는 더보기 창 누르세요. 그러면 거기 해시태그 나오거든요. 그거 보시면서 제 설명 들으면 이해가 조금 더 빠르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꼭 더보기 창 누르시고 한번 내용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6월 24일 나왔던 이슈네요. ASIC 시장 확대 수혜 전망의 상승이란 제목이네요. ASIC 시장의 본격적인 확산과 함께 중장기 성장 동력이 본격 재평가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ASIC은 GPU 대비 단일칩 성능이 낮은 특성상 PCB단의 고속 라우팅 설계가 필수적이며 대면적 설계 과정에서의 열 분산 효율 확보를 위해서 고사양 CCL이 적용되는 경향이 있다. 이에 따라 단일 칩당 PCB 콘텐츠가 GPU 대비 증가하는 구조로 파악되고 있다. 동사는 현재 G사의 ASIC용 PCB 메인 공급업체 지위를 유지하고 있으며 ME사의 ASIC 프로젝트에도 참여 중인 것으로 파악되고 있다. 특히 ME사의 ASIC 기판은 층수 및 설계 구조가 800기가 스위치용 기판과 유사해 해당 시장에서의 선도적 입지를 확보하고 있다. 이에 동사의 높은 점유율 확대가 기대되고 있다. 또한 올해 4분기 신규 공장 가동 이후에는 A사로의 본격적인 공급을 통해서 26년 초 기준 양산 중인 3개 ASIC 프로젝트 모두에서 수혜가 예상되고 있다. 자, 더보기에 해시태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상당히 강하죠. 52주 신고가 구간을 계속 경신하고 있는 추세가 되겠습니다. 자, 주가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서 계속 자, 상승과 눌림목, 상승과 눌림목, 상승 눌림목, 상승 눌림목, 상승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N자형 상승 패턴을 그리면서 계단식 상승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뭐니 뭐니 해도 다른 거 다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뭐 실적이 어떻느니 모멘텀이 어떻느니 다 그런 거 생각은 이제 그거는 그 후순위가 되겠고요. 가장 핵심은 뭐다? 자, 5일선만 보시기 바랍니다. 5일 이동평균선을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실현한다. 그거만 생각하세요. 다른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만은 일단은 5일선을 종가하고 시가에서 이탈한지 여부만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이탈하지 않으면 홀딩 하셔가지고 수익률 극대화하셔야겠습니다. 물론 신규 매수할 위치는 현재 아니고 기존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현재 수익률 극대화할 수 있는 종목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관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3%대 상승하면서 52,300원 정규시장에 마감된 상태가 되겠습니다. 현재 관 저항대 같은 경우는 자, 일단은 이 동사 같은 경우는 저항대가 없습니다. 현재 52주 신고가 부근이기 때문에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관 지지대 같은 경우는 지지대 5만원, 그 밑에 47,000원과 45,000원, 42,000원, 그리고 38,000원과 35,000원, 32,000원, 3만원 구간에 따른 참고하시고 고점에서 차익 실현하시고 나서 재매수 위치는 종합진단자료에 있기 때문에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셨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55만 9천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드하고 있습니다. 기관 한 달 동안 69만 5천 주를 샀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순매수하고 있죠. 어떤 분이 또 이러신 분이 답글 대실 겁니다. 오늘 만주 팔았는데요? 순매수 아닌데요? 라고 <laughs> 말씀하실 분이 충분히 있을 겁니다. 자, 제가 하루 보고 종목 분석할 수 없습니다. 오늘 분석하고 내일 분석하고 모레 분석하고 매일매일 분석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현재 기조상 순매수 기조입니다. 오늘 만주 팔긴 했지만은 하루 판닥에서 기조가 바뀌는 게 아닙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계속 연속으로 판다. 그때 조금 판단해 보겠지만 하루 판닥에서 현재 순매도 기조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현재 최근 기조상으로는 순매수 기조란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 현대라고 있는데 최근에 순매수하고 있고요. 금투 사고 있고 보험을 최근에 팔고 있네요. 투신 사고 있고 연기금은 트레이딩, 사모펀드도 트레이딩하고 있네요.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 현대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금투, 투신 정도가 괜찮고요. 그 다음에 연기금, 사모펀드는 트레이딩하고 있기 때문에 순매수하는 예의 주시하시고 최근에 지금 보험이 차익 실현하고 있습니다. 보험의 차익 실현이 언제 멈출지도 예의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대차거래 같은 경우는 한 달 전에 252만 주, 최근에 297만 주까지 대략적으로 45만 주 정도, 한 달 사이에 45만 주 정도 대차거래는 증가했습니다. 대차거래는 왜 합니까? 공매도 측에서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공매도는 최근에 10% 이상 나왔던 날은 하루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공매도는 거의 들어오고 있지 않은데 대차거래는 차곡차곡 쌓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대차거래가 나중에 공매도로 출회가 될지 아니면은 공매도는 지금처럼 계속 안 들어온 상태에서 대차거래가 상환이, 대차거래가 감소되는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대차거래하고 공매도 상황을 예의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의 신용비율은 2.7%대입니다. 이 정도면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동사 시가총액 3조 8천억 원대입니다. 최근에 코스피 100위 정도가 조금 올라왔죠. 그래서 때문에 코스피 100위권 밖에 있기 때문에 동사는 중소형주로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사 최대 지분율은 현재 이수에서 26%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이 30% 이상이 돼야 된다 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다소 지분율이 약하네요. 국민연금도 10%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24년도 작년에 8,300원대에서 올해 1조 원, 내년도에 1조 2천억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작년에 1,000억 원대에서 올해 1,800억 원대, 내년도 2,200억 원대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내실도 키워가는 성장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당기순이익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24년 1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24년 1분기 때 영업이익 230억 원대, 2분기 270억 원대, 3분기 250억 원대, 4분기 250억 원대 나왔고요. 1분기는 작년에 230억 원 대비 올해 477억 원 잘 나왔죠. 2분기도 작년에 275억 원 대비 올해 452억 원, 3분기 작년에 259억 원 대비 올해 471억 원, 4분기 작년에 255억 원 대비 올해 479억 원이 예상되면서 매 분기별로 작년보다 상당히 실적이 잘 나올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동사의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자, 140%대, 유보율은 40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튼튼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은 18%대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의 2배 반, 3배 가까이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EPS는 2,428원, BPS는 9,546원이 되겠습니다. 자, 계산하기 쉽게 2,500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2,500원 10배면 25,000원대죠. 현재 52,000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PER 20배 구간이 되겠습니다. 적정 주가 수준은 대략적으로 20에서 25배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적정 주가 하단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주가 위치 많이 올라왔지만 현재 고평가 상태 아닙니다. 2,500원 곱하기 20에서 25배가 적정 주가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5만원부터 적정 주가 수준입니다. 5만원부터 적정 주가 수준이기 때문에 현재 52,000원대, 그렇기 때문에 현재 적정 주가 하단에 위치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수페타시스 오늘 종가 52,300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는데 최근에 순 매수하고 있죠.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45,000원대, 평균 매도단가 43,000원대입니다. 자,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재무 건전성 점수는 현재 부채 비율 대비 유보율이 대략적으로 3.0이 되겠습니다. 자, 이 점수를 보는 관점 어떻게 보냐면, 자, 10.0 이상은 베스트입니다. 아주 좋음이죠. 10에서 5까지는 good입니다. 좋음이 되겠습니다. 5에서 1까지는 노멀, 그러니까 일반적인 수준, 뭐 보통 수준이라 보시면 되겠고, 1 미만은 전반적으로 worst, 안 좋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부채비율 대비 유보율 점수인 재무 건전성 점수는 3.0이기 때문에 현재는 일반적인 수준으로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멘텀 같은 경우는 ASIC 시장 확대 수에 대한 전망이 예상되고 있다. 그래서 G사의 ASIC용 PCB 메인 공급업체 지위를 유지하고 있다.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다 했습니다. 차트 추세는 72.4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이미 도달했고요. 수급 추세는 77.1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겠습니다. 현재 주가 위치는 투자자 심리가 언제든지 흔들릴 수 있는 고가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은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5일선 종가상이 있다시 절반 정리, 그 다음에 시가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 실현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이 손절로 돼 있지만 재매수 위치입니다. 고점에서 5일선 대응하시면서 차익 실현하시고 나서 1차 재매수 위치는 42,000원, 2차 재매수 위치는 35,000원 구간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동사 이수페타시스, 자, PCB 제품에서 95% 이상, 나머지 기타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부 다 대부분 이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실적, 자본금 변동내역 보시더라도 동사 같은 경우는 25년 올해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1016만 2천여 주, 그러니까 1000만여 주 정도 올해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5월 2일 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000만 주 정도 매물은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부채비율 140%대, 유보율은 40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하지 않으니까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열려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회사 같은 경우는 현재 인쇄회로 기판, 즉 PCB를 제조하고 있는 자회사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레이시아에 있네요. 말레이시아가 아니라 아시아 쪽에 일단 있나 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수페타시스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